자비로우신 하나님, 이월의 첫날 첫 시간, 이 캄캄한 새벽 저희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며 이 한 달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부족한 종 말씀 증거하기 위해 단에 섰는데 이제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우리 모두가 주의 말씀으로 행복한 복된 시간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남을 비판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떤 성도님 가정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합니다. 이 집의 남편 되시는 남자 집사님은 부인 집사님이 늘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예수 믿는 여자가 어떻게 저렇게 행동할 수 있을까? 예수 믿는 게 진짜가 아니다, 이런 생각을 늘 했습니다. 그러다가 인터넷으로 이것저것 보는데 책 한 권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책 제목이 아내 안에는 하나님이 없다, 이런 책. 그래서 이 남자 집사님은 나랑 똑같이 생각하는 남자가 있구나. 이 아내들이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되는데 아내 안에 하나님이 없구나. 이거를 사다가 내 부인에게 읽혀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책을 주문을 했습니다. 며칠 지나서 이제 책이 왔는데요. 부인이 여보 책 왔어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거 당신 보라고 산 책이야. 그랬더니 부인이 어, 이거 내가 볼 책 아닌 것 같은데 당신이 봐야 될 책 같아. 그러면서 남편에게 던져줬어요. 봤더니 책 제목이 이런 거였습니다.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 근데 이분이 잘못 봐가지고 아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로 봐가지고 부인이 읽어야 될 책으로 생각을 했는데 부인은 또 남편이 못마땅한 모양입니다. 당신이 예수 잘 믿어야지 하면서 이제 남편에게 던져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많죠? 나도 내가 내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마태복음 칠 장은 오 장부터 시작된 산상수훈의 결론에 해당이 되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산상수훈은 예수님이 율법을 재해석해 주신 그런 아주 보석 같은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굉장히 파격적이었어요. 예수님 이전까지 이런 가르침을 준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냥 모세의 율법 그냥 붙들고 순종하며 살았지, 누가 모세가 준 율법을 다시 해석해가지고 새로운 의미로 던져줄 수 있습니까?
자, 이렇게 하시는 것은 주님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이고, 그 다음에 이사야에서 예언한 위대한 율법 교사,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위대하게 드러낼 그런 종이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분이 이루어 놓으신, 시작하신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들어온 백성들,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새 언약 공동체라고 부릅니다. 옛 언약은 율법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복음, 이걸 새 언약이라고 하는데, 복음을 듣고 새롭게 교회를 이루는 그런 어, 공동체, 바로 저와 여러분 오늘의 교회를 새 언약 공동체라고 부르고, 바로 이 새 언약 공동체에 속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은 아주 선명합니다. 그냥 돌려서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비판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비판하지 말아라, 이 말씀을 이제 잘못 이해하게 되면은 누군가가 잘못했어도 말하지 않고 입을 꼭 다물고 있어야 되는 걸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남을 비판하는 것은 다 잘못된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잘못한 사람을 가리켜서 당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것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이 비판이라고 하는 것이 잘못 쓰이게 될 문제도 생깁니다. 비판을 받으면 속은 상합니다. 그죠? 기분이 좋지 않죠. 그런데 자신을 한 번쯤은 돌아보게는 되는 것 같습니다. 무조건 화낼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혹여라도 누군가가 나에게 집사님, 권사님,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누군가가 저에게 뭔가를 이야기한다면 그 비판이 옳다면 무조건 화만 낼 거는 아닌 것 같아요. 한 번쯤 자기를 좀 돌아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비판의 순기능이 있죠. 어, 예를 들어서 교회 안에 와가지고 막 여기저기 막 남의 말 막 하고 다니고 이 사람 저 사람 싸움 붙이고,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냥 놔두면 안 되잖아요.
이 사람에게 돈 빌리고 저 사람에게 돈 빌리고 막 이렇게 하면서 돈 갚지 않고 이런 사람이 교회 안에 있다면 그냥 가만히 내두면 놔두면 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공동체를 해하거나 공동체를 이용해가지고 자기의 개인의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가만히 그냥 놔둬서는 안 되는 거죠. 공동체를 지켜야 됩니다. 뭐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잘못하면 혼나는 게 맞는 거고 비판받는 게 맞는 겁니다. 그런데 왜 주님은 비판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 그 뜻을 우리가 좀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남을 비판하는 것만 가지고는 사람을 바르게 세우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공동체를 바르게 세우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비판만 가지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기를 돌아보는 일을 하기는 하지만은 일단은 비판을 잘하는 사람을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지는 얼마나 잘해서 그래. 너도 한번 잘못해봐라. 한번 걸리기만 해봐라. 이렇게 되는 수가 많아요. 많아. 제가 많이 봅니다. 그런 분들. 자기는 옳으니까 자기는 옳은 그 위치에서 잘못하는 사람들을 그냥 정말 칼로 내리치듯이 막 가차없이 비판하는 이런 사람들 보는데 당신 한번 걸려봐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뭐라고 그래요? 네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거꾸로 네가 비판을 받을 거다. 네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도 헤아림을 받을 거다. 그러니까 공동체 전체가 계속 악순환이 생기는 거예요. 악순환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런 공동체 무섭잖아요. 살벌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뭐 혼날까 봐 교회에 가면은 뭐 혼날까 봐 야단 맞을까 봐 이렇게 긴장해가지고 되겠습니까? 그다음 또 하나는 비판하는 태도입니다. 태도. 비판할 때 작동되는 것은 내가 가진 기준입니다. 비판할 때 자기는 의롭다고 생각합니다. 자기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남은 허물도 많고 부족한 것이 많다고 생각되는 겁니다. 즉, 자기 자신은 완벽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남을 비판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비판하는 사람의 태도.
그래서요, 오늘 비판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은 잘못한 사람에게 대하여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라는 뜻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바로 do not judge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요. 바로 이 헬라어 원문과 비교해 본다면은 이 크리노라고 하는 동사는 자기 기준을 가지고 상대를 함부로 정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정죄하지 말라. 잘못한 것을 지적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내가 심판관이 되어가지고 상대를 함부로 재단하지 말아라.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삼 절 한번 볼까요? 삼 절 시작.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네, 예수님이 우리나라 속담을 하셨다라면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개 나무란다, 뭐 그런 것과 일맥상통한 것 같습니다. 네 눈 속에는 들보가 있다. 그것을 빼야 밝히 보게 된다. 이 말은 너 스스로의 허물도 돌아보면서 남에 대하여 말해야 된다, 이런 거죠. 티라고 하는 것은 아주 작은 겁니다. 또 상대의 눈 속에 있는 거면은 더 찾아내기가 어렵죠. 그런데 상대의 눈 속에 있는 티를 찾아낸다? 그 정도로 상대를 들여다보고 허물을 찾고 실수를 찾는다? 그런 태도는 옳지 않다. 그것은 진짜 그 사람을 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우월함을 드러내려고 하는 거다. 그래서 주님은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외식하는 자여라고 부르시는 겁니다. 휘포크리테스, 이게 가면을 쓰고 연극하는 그 연예인, 연예인, 연기자를 말하는 거죠. 휘포크리테스. 이럴 때는 이 가면을 쓰고 저럴 때는 저 가면을 쓰고, 할아버지 흉내를 냈다가 아이 흉내를 냈다가 그 사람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바뀌는 것, 그게 이제 휘포크리테스, 이 가면이라는 뜻인데, 마치 자신은 아무 문제도 없고 자기는 완벽하고 자기는 의롭고, 그래서 늘 항상 상대를 지적하는 그 사람, 성경은 외식하는 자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가르치는 건 이겁니다. 정당한 비판과 영적 교만은 구별되어야 한다.
정당한 비판과 영적인 구별. 어떻게 보면 자기밖에 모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기 스스로밖에 모를 거, 모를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남의 말을 너무로 함부로 하고 남을 너무 함부로 재단하고 너무 평가하는 일, 이런 일은 우리가 좀 멈춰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교회 공동체는 비판보다는 용납입니다. 용납. 용서와 용납은 다르죠. 용납은 뭐죠? 있는 그대로 봐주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 아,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구나 하면서 있는 그대를 봐주고 받아들여주는 겁니다. 상대가 조금 부족해도 허물이 있어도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겁니다. 육 절을 보면은 갑자기 예수님이 비판 얘기하다가 개와 돼지를 이야기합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무슨 뜻일까요? 전체적 맥락에서 본다면은 이 비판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공동체를 바로잡으려고 하는 시도는 무익한 것이다. 마치 개나 돼지에게 귀중한 진주나 보석을 던지는 것과 같다. 그러니까 잘못한 사람을 바로잡으려면은 내가 저 인간을 한번 손봐줘야 돼, 혼내야 돼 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 그러니까 그냥 놔주지 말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적극적인 대안이 바로 잘못한 사람을 잡는, 바로 잡는 적극적인 대안은 칠 절, 팔 절을 같은 맥락에서 봐야 되죠. 읽어봅시다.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소위 구찾두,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구찾두라고 하는 이 말씀, 기도에 대한 교훈으로 우리가 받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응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데, 이것을 공동체를 바로잡는 이 맥락으로 해석한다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바로 지체를 위해서, 그 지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을 먼저 해야 된다. 비판하는 일을 먼저 하기보다는 기도하는 일을 먼저 하라.
자, 비판만 가지고는 바로잡을 수 없다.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스스로 깨닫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우리는 먼저 기도해야 된다. 그리고 기도하게 되면은 그 사람에게 어떤 권면을 언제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도 알게 되고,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이제 보겠습니다만은 적절한 시기와 방법까지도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다. 그래서 예를 들어 A 집사님에게 내가 꼭 한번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집사님에게 어떤 권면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그분에게 그분을 놓고 먼저 충분히 기도하는 일이 필요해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시기와 어떤 방법에 대한 지혜를 주실 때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냥 막 분이 부르륵 났는데 그 상한 감정 가지고 다가갔다가는 내가 전달하려고 하는 메시지보다는 전달하는 내 태도 때문에 상대가 오히려 더 큰 분노를 일으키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기도하게 되면 그게 자녀든 여러분의 배우자든 교회 공동체든 먼저 기도하게 되면 방법과 시기에 대한 마음을 주셔요. 그러면 그때 가서 말하시면 돼요. 그때 가서. 하나님의 마음을 주실 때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뭡니까? 바로 이 내 안에 있는 이 감정을 잠재우는, 이 기도하게 되면 잠재워지게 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긍휼이 부어지고 또 하나님의 시각에서 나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지도 알게 되는 겁니다. 바꾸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비판만 가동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충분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비판보다는 기도하라. 그래서 우리 교회가 말이죠, 여기저기 갈등이 일어나고 여기저기서 막 싸움이 일어나고 그런 교회이기보다는 정말 주님의 방법으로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충분히 기도하고 내 자신도 부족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내가 먼저 깨닫고 그리고 그것으로 상대를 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은 무분별한 비판이 아니라 사랑과 용서와 기도밖에는 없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봉독해 봅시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비판하고 너무 쉽게 정죄합니다. 그럴 때 나는 아무 문제도 없는 사람이며 완벽한 사람인 것처럼 착각합니다. 공동체가 비판으로 난도질을 당하고 여기저기서 상처를 안고 쓰러져 있는 모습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보는지 모릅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 빛과 소금의 교우들, 기도하는 사람들 먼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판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사랑과 긍휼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